자, 안녕하세요, 코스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었는데, 어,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서버가 초기화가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희도 그에 맞춰서 시즌 원을 종료를 하려고 하고, 저희가 지금 현재 부족 생활을 한 사 주 정도 했기 때문에 부족원 분들께도 다 휴식 시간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바로 하지는 않을 것 같고, 조금 쉬었다가 시즌 투를 하거나 아니면 피브이피 인원을 모집해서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. 그 전에 어, 크리스탈 아일랜드를 좀 빠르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약간의 콘텐츠를 좀 준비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저, 제가 이제 이전에 추천받았던 게임들도 좀 진행을 한 다음에 아마 아크로 넘어오지 않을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추천받은 게임이랑 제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다른 게임을 어느 정도 끝낸 다음에 아크 콘텐츠들을 보여드릴 수도 있을 것 같고, 아니면 현재 하는 게임 끝내고 크리스탈 아일랜드 보여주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또 진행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이제, 이제 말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제 또 그런 게 가능해지는 것 같고, 그렇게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. 현재 계획은 그렇고요. 저희가 이, 이 피브이를 하면서 이것저것 콘텐츠를 많이 찍어 놓긴 했었는데, 뭔가 초기화가 된다고 하니까 찍어 놓았던 콘텐츠들을 보여드리기가 조금 어색해졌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서 시즌 원을 마무리하고 다음 피브이를 할 때 보여드릴까 해요. 아쉬움도 많았고 재미도 많았던 피브이였는데 어, 준비한 거에 비해서 많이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요. 제가 신경을 쓰지 못한 부분들도 많았고, 그래서 다음에 할 때는 이번 시즌보다도 좀 더 꼼꼼하게 신경 써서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려고 하고요. 초기화까지 한 열두 시간 정도 남은 상태인데, 어, 초기화 전날에 서버에 접속하는 거는 되게 오랜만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현재 서버들이 거의 대부분 텅텅 비었습니다. 어, 다들 이 초기화 공지가 올라오면은 다들 좀 공허함에 빠지는 것 같아요. 저도 약간 이 영상을 찍으면서도 좀 공허함에 빠져 있긴 하는데, 약간 초기화는 서버에서 아크를 하는 유저들한테는 자연스러운 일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, 받아들이고 또 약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그래가지고 요 기간에 잠깐 쉬었다가 다음 시즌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동안 피브이 시즌 원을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다음 시즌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